자, 안녕. 오늘은 일반 동사의 부정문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일반 동사가 우리가 저번에 배웠지만 3인칭 단수일 때는 s를 붙인다. 이런 것들은 한번 배웠잖아. 근데 그렇다 보니까 일반 동사의 부정문에도 don't가 있고 doesn't가 있는 거야. Don't랑 doesn't는 누구에 따라서, 앞에 나오는 주어에 따라서 어떤 거는 don't를 쓰고 어떤 거는 doesn't를 쓴다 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해석이 뭐뭐 하지 않는다 라는 거지. 그래서 동사 앞에 don't나 do not이나 does not을 이렇게 붙이는데 주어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요런 애들이 오면 뭐가 쓰고 요런 것들을 쓰고 do not의 동사 원형 쓰고 그 다음에 3인칭 단수일 때는 누굴 쓰고 does not의 동사 원형을 쓰고. 자, 3인칭 단수라는 건 어디에 있다고? 여기에 있다. he나 she나 it이나 단수명사가 있다 라는 거죠. 다시 한번 보면 I랑 you랑 they랑 복수명사일 때는 do not의 동사 원형, 주어가 he나 she나 it이나 단수명사 한 개가 오면 does not의 동사 원형. 공통적인 건 뭐밖에 없어? 여기 동사 원형밖에 없지. 자, 그래서 잘 봐봐. 여기 문제를. Like가 있어. 나는 그의 노래를 좋아하잖아. 근데 안 좋아해 할 때는 like 앞에 뭐를 넣으면 된다고? Do not을 넣으면 돼요. 그죠? 그 다음에 like는 그대로 쓰면 되는데 여기에 runs가 있잖아. 그것들은 빠르게 달리는데 빠르게 달리지 않아 할 때는 사물이 어디 있으니까 it이니까 뭐를 쓴다고? Does not을 썼지. 근데 뭐 여기에 원래 s가 붙어 있잖아. 근데 뭐 해야 된다? S를 빼고 동사의 원래 형태인 그냥 run을 써야 된다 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건데 do not이나 does not 뒤에는 s나 es가 붙지 않는 뭐가 온다고? 동사의 원형이 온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보면 비동사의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not만 붙였잖아. 그죠? MR is 뒤에 not만 붙였었는데 일반 동사의 부정문은 뭐를 한다고? 동사 앞에다가 일반 동사 앞에다가 do not이나 does not을 붙인다 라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요런 것들을 너무 길잖아. Do not, does not이 너무 기니까 줄여서 뭐라고 할 수 있냐면 do not은 don't라고 할 수 있고 does not은 doesn't로 줄였을 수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뭐 이렇게 예문들이 있으니까 요거는 그냥 한 번만 읽으면 되고 그렇게 막 어려운 건 아닐 거야. 근데 문제를 풀다 보면 분명히 헷갈리는 것들이 있으니까 조금 조심하면서 풀어보는 게 좋아요. 어떤 게 don't고 어떤 게 doesn't인지, 뭐일 때 주어일 때 주어가 어떤 게 올 때 don't를 쓰고 어떤 게 올 때 doesn't를 쓰는지는 반드시 외워놔야 되고요.
자, 그러면 시험을 보고 요거 다 들었으니까 시험 보고 이제 그 뒤에 있는 문제들을 풀면 됩니다. 오늘의 설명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